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정바이오. 그래서 이 종목은 최근에 이 상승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이 1,500원부터 4,000원까지 한 3배 이상 상승이 나오죠. 그리고 나서 하락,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반등 이후에 하락. 여기서 이제 최근에 상승을 한 적은 없고 다시 상승세가 나오는 거는 이제 오늘 한 18%까지 반등이 나왔죠. 주봉상 흐름으로 보면은 바닥을 형성을 하고 기술적인 단기 반등 정도 이렇게 나오는 시점입니다. 월봉상 흐름도 이전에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반등 이후에 또다시 상승을 하게 되면은 못해도 한 2,000원은 돌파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연봉상 흐름도 음봉으로 지속이 나왔지만 이제 5년선을 한번 터치를 할 가능성이 높죠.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고, 한번 상승을 시작을 하면은 상한가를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내일도 윗꼬리가 나오면서 상승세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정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 급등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 VI가 걸리고 이 저항대에 들어가게 되면은 단기간에 마이너스 한 12%, 15%를 쳐맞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은 딱 상승을 할 수 있는 시작점에 들어가야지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정바이오는 바이오 헬스 클러스터, 신약 클러스터, 이 건물도 좋아 보이죠? 뭐 임상 관련 뉴스들, 그 다음에 이 신약 개발 관련 뉴스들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이제 우정바이오 같은 경우 이제 동물 관련주로 많이 알려져 있었는데 지금 최근에는 이제 오늘은 무균실 클린룸 이슈가 나오면서 상승세가 강하게 나왔었죠. 소림사는 오늘 우정바이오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9시 15분에 단타 리딩을 해서 4%대, 우정바이오 4%대 보이시죠? 이 리딩이 들어가서 한 15분 만에 이 18%까지 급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10% 상승이 나오죠. 리딩을 하고 나서 한 18%까지 4%대 리딩해서 18%까지 상승이 나옵니다. 이렇게 대장주 단타 리딩방, 대장주를 당일 상승 VI 당일 상한가를 노리고 목표로 이제 리딩을 하는 단타 리딩방이기 때문에 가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서 대장주 단타방 클릭을 하시면은 30만원인데 18만원으로 대폭 할인 중이죠. 여기서 멤버십 가입하셔서 대장주 단타 리딩 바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선착순 딱 30명만 모집을 하고 있고 지금 몇 자리 남지 않았죠.
최근에 이제 멤버십 단타방 결과를 이런 식으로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이라면서 이렇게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최근에 지금 보면은 뭐 우리기술, 한국 PIM, 목요일날 분석해드렸는데 금요일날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기술, 한국 PIM 급등 나왔습니다. 그리고 센코도 6일 전에 영상 찍어드렸죠. 센코 뭐 거의 뭐 상한가 같고요. 우리기술도 전날 영상 찍어드리고 바로 급등 나왔죠. 거의 뭐 19% 급등 나왔고, 한국 PIM도 24%입니까? 5%입니까? 거의 뭐 상한가 하루 만에 나왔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소림사는 핵심만 말씀드리고 영상도 그렇게 많이 올려드리지 않습니다. 다른 데처럼 공장처럼 뭐 20개, 30개, 40개 이렇게 영상을 뽑아내지 않습니다. 꾸준하게 한 3개 정도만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런 미친 결과 핵심만 정리해드렸는데 미친 결과 나왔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구독, 좋아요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대장주 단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립니다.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특별 할인 기간이고 선착순 입장입니다.